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사 스토리텔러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불같이 화를 내가지고 어, 건설부가 얼굴이 하얗게 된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사력댐으로, 그러니까 정주영 회장의 그 제안대로 사력댐으로 설계가 변경됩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춘천에 가시면요, 닭갈비만 드시지 마시고 그 소양강 처녀 동상 서 있는 데 가시면요, 그 현대건설이 만들었다라는 표지석이 있거든요. 그때 정주영 회장이 주장했던 그 사력댐 맞습니다. 소양강댐은 지금도 그 돌과 자갈과 모래로 만든 사력댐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게 박정희 대통령 입장에는 굉장히 인상 깊었던 거예요. 그 소양강댐을 사력댐으로 만들자고 했던 그 젊은 건설회사 사장 이름이 뭔가? 네, 각하! 정주영 사장이라고 합니다. 정 사장, 알겠어요. 기억해두겠어요. 그런데 여기가 이제 천구백육십칠 년도잖아요. 천구백육십팔 년도, 육십구 년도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서독을 갑니다. 서독을 방문하는데 그때는 독일이 통일되기 전이기 때문에 동독과 서독이 나눠져 있었죠. 서독에 가서 아우토반이란 걸 본 거예요. 아우토반 고속도로. 이게 뭔가? 네, 각하! 이것이 바로 물류의 대동맥이라고 하는 하이웨이 고속도로라는 겁니다. 그래. 아우토반이라. 아우토반이라. 그 아우토반을 눈여겨본 다음에 이거를 우리나라에도 만들자. 물류 대동맥을 만들자. 해서 추진한 것이 그 이름도 유명한 바로 경부고속도로 건설이거든요. 당연히 누굴 불렀겠습니까? 각하! 경부고속도로 건설! 누구에게 맡기실 겁니까? 그때 그 소양강 건설, 댐 건설에 그 아주 아이디어를 냈던 그 현대건설인가? 정주영 회장 들어오라고 해요. 네, 각하! 각하, 부르셨습니까? 정 회장, 이번에 내가 어, 부산에서 서울까지 연결하는 고속도로를 추진하려고 하는데, 아이고, 우리나라도 고속도로를요? 이거를 정 회장, 현대건설이 한번 만들어 담당할 수 있겠나? 제가요? 아이고, 잘하겠습니다. 해서 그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어, 보통 그 당시만 하더라도 경부고속도로, 그러니까 서울 양재 말죽거리를 출발해가지고 거기서 경부고속도로가 시작되죠. 부산까지 연결되는 그 경부고속도로가 보통 육 년, 칠 년 걸린다고 했어요. 공사기간이. 그걸 삼 년으로 줄여버려요. 뭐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지만 물론 안타깝지만 많은 분들도 돌아가셨습니다. 공사를 무리하게 밀어붙이다 보니까 아, 많은 분들이 또 희생이 되셨어요.
정주영 회장 집에 안 들어갔다고요. 검정색 집차를 타고 집차를 타고요. 뒷자리에서 잤대요 그냥. 그리고 앞에 앉아있는 기, 기사 보고 야, 내가 뒷자리에서 잘 테니까 그냥 계속 공사 현장 삥삥 돌아. 그러니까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검은색 집차가 등장하면은 정주영 회장이 저기 타고 있잖아. 이, 타고 있다고 생각한 거잖아요. 더 열심히 일하고 뭐 한눈 안 팔고. 근데 정주영 회장은 거기서 자고 있고 난 집에 안 가니까 어쨌든 내 이 집차 검은색 집차 계속 공사 현장 돌아. 이래가지고 경부고속도로가 완공이 됩니다. 드디어 테이프 커팅을 하는 날이 왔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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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역사적인 경부고속도로 테이프 커팅 시간입니다. 테이프 커팅 하나, one, two, three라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박정희 대통령도 처음 스타트를 못 끄는 경부고속도로에 빨간색 스포츠카 하나가 무왕 달려 들어가요. 경호원들과 청와대 관계자들, 건설 관계자들 멘붕이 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제일 번 넘버원으로 달려야 되는데 어떤 빨간색 스포츠 오픈카가 왕 지나간. 야! 쟤 누군지 빨리 찾아봐라. 잡아봐. 결국엔 누군지 알아냈어요. 가가! 아까 그 빨간색 오픈카 포드 머스탱 오, 오픈카였거든요. 그 운전수 신원이 파악됐습니까? 됐습니다. 누구냐? 걔 누구야? 네, 아우, 신성일입니다. 맞습니다. 신성일, 젊은 신성일 씨가 아, 빨간색 포드 머스탕을 타고 무스탱을 타고 박정희 대통령이 테이프 커팅 하려고 하고 있는데 먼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겨, 달, 어, 이용하고 있는 경부고속도로를 제일 처음 달린 사람은 신성일 씨입니다. 신성일이라는 보고를 받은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은 아무 말도 안 하고 아이고, 그 자식 참네. 그 말만 했다고 하죠. 어떡하겠습니까? 당시 거의 비티에스급 국민 대스타인데. 자, 이렇게 뭐 어, 현대건설은 자리를 잡았어요. 여기서 모든 현대, 현대조선, 현대자동차 얘기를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정주영 회장이라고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이야기가 하나 있죠. 바로 팔팔 손에 손잡고 팔팔 서울 올림픽 유치 과정을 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팔 올림픽은요. 어, 물론 오공화국 전두환 정부가 건설 추진했고 노태우 대통령이 또 때 이제 그 팔팔 올림픽이 개회가 됐죠. 하지만 팔팔 올림픽을 처음 추진했던 것은 박정희 정부 때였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그 천구백칠십구 년에 이미 잠실 그 올림픽 컴플렉스, 지금 야구장과 잠실 주 스타디움이 있는 잠실 그 운동장 그 건설 계획이 추진됐고, 어, 여러분 그거 아시죠? 잠실이 원래는 강북이었다는 건요.
어, 아니 그냥 명목상 강북이 아니라 진짜 강북이었어요. 소속이요. 이게 칠십, 팔십 년대 때 이제 그 강남 개발을 하면서 강남에 땅이 모자랐잖아요. 그래서 땅을 좀 추가하는 차원에서 강북 소속이었던 잠실을 강남으로 붙여버린 거예요. 자, 무슨 헛소리냐. 잠실과 북쪽 광진구 사이에 큰 한강이 흐르잖아요. 그건 원래 한강의 주류가 아니었어요. 원래 한강이 어디로 흘렀냐면요. 그 석촌호수 있지 않습니까? 롯데호텔에 너구리 동상 있고 삼전도비가 있고 석촌호수, 석촌호수. 그게 원래 한강의 본류였어요. 한강이 그쪽으로 흘렀어요. 그거를 매립을 해버린 거예요. 원래 한강 주류를요. 근데 요즘도 그 한강 석촌호수 지하차도 보면 싱크홀 등장하고 막 벅벅벅 꺼지고 막 이런 현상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원래 한강 석촌호수를 만든 이유도 그거예요. 한강을 다 메우려고 했는데 메울 뭐가 없어. 근데 흙도 없고 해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남겨둔 게 원래 있던 한강의 흔적, 나 여기 한강이었다 라는 그런 절규하는 흔적이 석촌호수예요. 메울 흙이 없어가지고 남겨놓은 거예요. 석촌호수를. 흙을 갖고 와서 원래 한강을 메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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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더 이상 메울 게 없다 보니까 당시 칠십 년대 때 칠십일 년부터 이제 그 매립을 시작했는데 어, 서울 시내 집집마다 나왔던 연탄재들이 있지 않습니까? 연탄재 뭐 이런 걸로 다 쏟아 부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딱 말해가지고 약간 매립이가 약간 속전속결로 되다 보니까 그 석촌호수 부근이 싱크홀이 생긴 게 그거예요. 퍽퍽퍽퍽퍽퍽퍽. 뭐 어떤 분들은 말도 안 되게 북한이 땅굴을 석촌호수까지 뚫었다고 하는데 생각해봐요, 여러분. 북한에서 휴전선에서 잠실까지 땅굴 뚫으려면요. 지하철 통과해야 되죠. 그 수많은 전선 통과해야 되죠. 지하 케이블 통과해야 되죠. 하수도, 상수도 다 통과해야 되죠. 북한도 짜증나서 땅굴 못 팠을걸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석촌호수의 그 근처에서 싱크홀이 등장한 것은 그 당시 매립을 너무 급하게 해서 그렇다. 어쨌거나 잠실을 개발을 했는데 그 박정희 정부가 어떻게 개발했냐면 일단은 잠실이 원래는 뽕밭이었습니다. 예? 잠실 한자가 말 그대로 잠, 누에 잠자에 방실이잖아요. 집실. 잠실. 그 말 그대로 거기 뽕밭이었어요. 국가에서 운영하는 비단 만드는 뽕밭. 크게 강남의 서울 그 당시 도성 한양엔 잠실이 두 군데가 있었거든요. 지금 잠원동 있죠. 반포 고속도로 터미널. 거기도 잠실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잠실도 잠실이고. 근데 다 둘 다 잠실이다 보니까 헷갈려가지고 그 지금 잠원동의 잠실을 이름을 잠원으로 바꾼 거예요.
그 뽕밭이었던 잠실이 홍수가 여러 번 겪으면서 약간 뻘, 뻘 그 상태가 됐는데 이거를 매립, 매립, 매립해서 탄탄하게 만든 다음에 아파트 건설. 그 지금 현재 잠실 아파트. 그리고 또 스포츠 콤플렉스 건설. 이거를 박정희 정부가 추진했어요. 최종 목표는 뭐냐? 박정희 정부의 목표는 바로 올림픽, 팔팔 올림픽 유치요. 그런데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이른바 십일육 사, 어, 사건으로 박정희 대통령이 사망하죠. 그래서 올림픽 유치가 잠깐 스탑이 됩니다. 그리고 이른바 뭐, 어, 이제 오공화국 신군부가 들어서면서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성대모사가 가능하죠. 본인은 오공화국을 세웠던 본인은 전에 있던 박정희 정부가 올림픽을 추진했다라는 걸 듣고 덜컥 아이오씨에 팔팔 서울 올림픽 유치 신청을 해버렸네. 왕왕왕왕왕. 박정희 정부는 추진만 했지 신청은 안 했어요. 아이오씨에요. 근데 전두환 신군부 오공화국 정부는 신청을 공식적으로 해버린 거예요. 여기에 정계, 학계, 특히 서울시 들고 일어납니다. 하면 망한다고. 당시 이제 국무총리가 남덕우 국무총리였는데 굉장히 뭐라고 할까, 어, 보수주의자였어요. 일을 크게 안 벌려요. 얘기합니다. 각하, 팔팔 서울올림픽 추진하면 우리나라 지금 국력에 망한다고. 그 앞전에 캐나다 몬트리올 올림픽이라고 있었는데 그 쫄딱 망한 올림픽이었거든요. 십억 달러의 적자를 했어요. 그거 보면서 우리가 서울이 올림픽을 개최한다고 우리가 흑자 날 것 같습니까? 각하? 몬트리올이 십억 적자입니다. 십억 달러가 우리가 어디 있습니까? 서울시 올림픽을 개최하는 서울시 당, 시장도 그냥 도시락 싸들고 가면서 반대해요. 각하, 이거 아마 서울시 망합니다. 이렇게요. 근데 어떡하겠어? 벌써 신청했는데. 그리고 하필이면 당시 그때 경쟁 도시가 어디였냐면 일본 나고야시였어요. 잽이 안 돼요. 당시 처음 그 개최 신청을 했을 때만 하더라도. 왔다, 한국의 서울이 와타시노 니폰노 아, 나고야의 경쟁 도시 데스까? 혼돈이 아이고 가망성 없다 데스까? 아, 아, 아. 와타시타치가 우리가 이겼다 데스. 된 거예요. 어떡하겠어 근데. 신청했는데.
그래서 당시 정부가 어, 대타를 부릅니다. 이른바 총알바죠. 당시 전경련 회장이었던 정주영 현대그룹 회장을 불러요. 정 회장, 아, 이번에 우리 정부가 팔팔 서울올림픽 유치를 신청을 했는데 이번에 재계, 전경련, 우리 기업들 차원에서 좀 유치 운동을 좀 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저, 정 회장이 한번 어, 적극적으로 한번 유치 활동을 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바톤을 넘겨버려요. 자, 정주영 회장은 자서전에 이런 말을 썼습니다. 이것들이 자기들이 지금 싸질러 놓은 삐입을 나보고 처리하라고 하는구만. 음? 자기들이 해봤자 유치 못할 것 같으니까 나보고 지금 뭐 책임 다 뒤집어 싸라고. 야, 내가 누구야? 나 정주영이야. 나 한 번도 실패한 적 없어. 그래, 내가 한번 이거 나 이거 유치 한번 해볼게. 가자. 가자! 해서 어, 전 세계에 있는 현대 지사들 다 동원합니다. 당시 이제 그 아이오씨 총회가 서독 통일 전 서독 바덴바덴에서 총회가 이제 그 결정이 나요. 서독 바덴바덴에서 이제 다음 올리, 팔십팔 년도 올림픽 개최지가 결정이 나는데 다 가요. 서독에. 당시 뭐, 어, 현대도 가고 다 가요. 에스케이도, 에스케이가 아니라 그, 그 당시 선, 선경이었죠. 다, 다 가요. 대한항공, 조중훈 회장 다 가. 기업인들. 왜? 전경련 회장. 야, 내가 전경련 회장이거든. 우리 기업들 차원에서 다 한번, 한번, 한번 해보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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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당시에 이제 그, 어, 홍보 부스가 나고야 홍보 부스는요, 아예 당연히 다, 자기네들이 개최할 거라고 생각하고 홍보 부스 안에 사진 몇 장만 붙여놓은 상태였어요. 근데 대한민국 서울 홍보 부스에는 대한항공 승무원들이 한복 곱게 차려입고 안녕하세요, 서울 파이팅 적극적으로 비디오도 막 케이비에스에서 만든 비디오 영상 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놀랐대요. 이게 불과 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전쟁하던 서울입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비디오로 막 케이비에스에서 막 특집 다큐멘터리까지 만들어가지고 보여주고 막 이런 식으로. 일본이 얼마나 그때 치사하게 그 공작을 펼쳤냐면요. 대한항공 승무원 여러분들이 한복 입고 지금 와가지고 홍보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한국이 기생동원한다라고 비난까지 했어요. 아이고 참네. 아우. 자, 정주영 회장은 정말 머리를 잘 썼어요. 어떻게 썼냐면 일단은 어, 그때 어떤 말이 있었냐면요. 오십이 표, 총 그 투표수가 오십이 개 회원국의 투표가 나오면 대한민국 서울은 딱 두 표 받는다 라고 했어요. 미국, 그 다음에 대만. 끝.
공약을 한 거예요. 일단 정주영 회장이 사우디아라비아 등등 당시, 당시 개발도상국 아이오씨 위원들을 만나러 갑니다. 만나러 가서 이런 말 하죠. 이것 봐, 이바들. 당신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런 너희들 일본 나고야 찍는다는 거 다 알고 있거든. 그냥 생각해봐. 어? 우리 개발도상국도, 한국과 같은 개발도상국도 올림픽을 개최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지. 너희들 사우디아라비아나 이런 개발도상국도 나중에 올림픽 개최할 거 아니야. 어? 생각 잘해보라고. 지금 나고야한테 표 찍어주면 우리 개발도상국은 영원히 올림픽 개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어지는 거야. 어? 야, 우리 한번 밀어줘. 같은 개발도상국 우리, 우리도 올림픽 치를 수 있다는 거 전, 전 세계에 보여주자고. 어? 얘기를 해요. 그리고 어떤 아이오씨 위원을 만나러 가냐면 영국. 영국 아이오씨 위원을 만나러 가요. 이거 봐. 비틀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스날. 잘 들어봐. 너희는 당연히 지금 나고야 찍는다는 거 알고 있어, 영국 아이오씨. 어. 근데 지금 이번 나고야가 무슨 얘기하고 있냐고. 지금 나고야 팔십팔 나고야 올림픽을 계기로, 아니, 일본이 말이야, 미국 다음으로 전 세계 넘버 투 경제 대국으로 올라간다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 영국 너희들 어떡하려고? 수출품 잘 봐. 지금 일본이랑 다 지금 겹치잖아. 일본 자동차, 영국 자동차, 일본 기계, 영국 기계. 만약 이번에 나고야 올림픽 성공해가지고 일본이 정말 미국 다음으로 넘버 투로 올라가면 영국 너희들 감당할 자신 있겠어? 어? 길게 보라고, 길게. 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파이팅! 하고 넘어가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어떤 걸 했냐면 아이오씨 위원들이 다 부부 동반으로 왔거든요. 호텔에 묵었어요. 서독에요. 일본 나고야 홍보위원들은 이 아이오씨 위원들에게, 부부들에게 세이코 시계를 한 쌍으로 세트를 선물로 줬어. 세이코 시계요. 근데 솔직히 시, 시계 좋아요, 좋아요. 근데 정주영 회장은 뭘 줬냐면 아침마다 현대 직원한테 얘기한 다음에 너희들 잘 들어. 이 서독에서 가장 싱싱한 장미를 매일매일 찾아서 갖고 와. 해서 빨간 장미를요, 아침마다 바구니에 넣어서 싱싱한 장미를 아침마다 아이오씨 위원들이 묵고 있는 방 앞에다 놓은 거예요. 꽃바구니를요. 장미 바구니를. 사모님한테 드리라고. 이거 진짜, 와, 이건 감, 이건, 이건, 야, 신의 한 수예요. 뭐 여러분들은 다 잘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남자들, 남편들은요, 부인한테 잡혀 살거든요. 아니라고요? 지금 댓글에 한번 논리적으로 증명해봐요.
그러니까 부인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아침마다. 매일매일 아침마다 공수했어요. 싱싱한 장미를. 부인, 꽃 좋아, 꽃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빨간색 장미를요. 그러니까 아침마다 어, 와, beautiful, beautiful rose 해서 행복해하는 부인을 보니까 남편인 아이오씨 위원, 아이오씨 위원이기 전에 남편이잖아요. 부인이 행복해하는 모습 보고 하, 마음이 슬슬 돌아간 거예요. 야, 참 지극정성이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갖고 오는 거죠. 빨간 장미를. 아침마다 부인이 행복해하고. 자, 드디어 운명의 천구백팔십일 년 서독 바덴바덴에서 당시 아이오씨 위원장이었던 사마란치 위원장이 투표가 다 끝났어요. 비밀 투표예요. 누가 뭘 찍었는지 몰라요. 투표 결과를 공개합니다. 투표 결과는 다음 시간에 공개하겠습니다.